어, 오늘은 제가 이제 전에 이 직업을 하기 전에 다양한 일을 많이 해봤지만 그 중에 제가 원래 전에는 포토그래퍼라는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길거리에서도 사진을 찍었었고요, 옛날에. 그리고 애기들 사진 촬영도 했었습니다. 뷰티션 하시는 원장님 사진 찍는 걸 힘들어 하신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쉽게 찍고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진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사진 촬영 방법은 어쨌든 뭐 다양하게 찍는 방식이 있지만 저희는 저희 샵만의 특별하게 좀 찍는 공식이라든지 이런 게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뷰티샵 하시는 원장님들은 다 모두 포함입니다. 반영구 하시는 원장님들도 마찬가지고 눈썹이든 뭐, 뭐 네일 아트든 뭐 아니면은 뭐 다른 어쨌든 저희 두피 문신이든 이런 것도 다 거의 통일된다고 봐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찍는 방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환경과 이제 공식에 대해서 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저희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근데 특별한 환경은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이런 흰색 벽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누구든 저희처럼 똑같이 찍을 수 있다는 점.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피사체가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면은 피사체가 있을 때 저희가 찍는 부위가 여기 정 가운데 쪽이라면은 피사체 위에 조명을 보시면 돼요. 일단은 이 정면으로 올라갔을 때 조명이 있으면 안 좋아요. 저희는 좀 그런 환경이에요. 그래서 사실 찍기가 되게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정면에 있으면은 저희가 찍는 쪽에 반사가 돼요. 그래서 정면에는 안 두시는 게 좋고요. 위에 조명이 있다면은 피사체 기준으로 했을 때 사십오 도 각도의 조명이 있는 게 훨씬 더 반사도 안 되고 자연스럽게 더 잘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조명의 위치를 잘 두시는 게 좋아요. 위에 저희 조명 설치하는 거 있잖아요. 저희는 지금 뒤에 보면 창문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창문도 보이고 저희는 이 바깥쪽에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자연광이 낮에는 많이 들어오고 저녁에는 엄청 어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 사진을 찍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은 낮에 찍을 때는 되게 환하게 밝게 잘 나왔는데 저녁에는 엄청 어둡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런 환경을 만들 때 차라리 구석진 데에서 창문도 없고 밖에서 자연광이 잘 안 들어오는 구석에다가 촬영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저희가 낮이든 저녁이든 찍을 때 조명을 한번 설치해 놓으면은 찍기가 되게 편해요. 그래서 스튜디오 보면은 자연광으로 찍는 데도 있지만 보통 지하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 이유가 자연광이 아예 안 들어오고 온전히 이 조명으로만 조절해서 사진 찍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찍을 때는 이왕이면 구석에서 자연광이 안 들어오는 환경에서 사진 찍는 공간을 마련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조명을 설치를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설명드릴 건데, 저희가 조명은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두 가지를 이렇게 두고 있고요. 메인 조명으로 하나 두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구매처라든지 이런 거는 따로 링크로 한번 좀 이따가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저희는 이 간접 조명을 사용할 때는 부족한 빛을 채우기 용도도 있지만, 그 지금 보면은 어때요? 피사체가 여기 있지만 여기 반대다 써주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피사체 이렇게 직접적으로 쏘게 되면 그림자가 생겨요. 피사체 등 뒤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쏠 때는 보통 천장이나 이런 쪽으로 해서 보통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메인 저희가 스탠드인데, 메인 조명인데 이거는 실제 스튜디오에서도 많이 쓰는 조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밝기가 이 간접 조명이랑 완전 달라요. 엄청 밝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창문으로 자연광이 들어왔을 때 낮에는 밝지만 저녁에 어둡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저희가 최소화하고 좀 평균적으로 잘 찍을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더 좋은 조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사진 찍기 전에 저희가 세팅해야 될 게 있어요. 일단 화면 밝기는 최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저희는 사진 찍을 때 무조건 최대 밝기로 올려줍니다. 항상 똑같이 저희가 보기 위해서. 그리고 카메라 렌즈는 저희가 한번 예, 옷으로 닦아주시면 돼요. <laughs> 사진 찍을 때는 그냥 찍으시면 되지만 비디오 찍을 때요. 잠깐! 여기서 근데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새로 시스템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사실 에이치디 육십으로 전에 보통 찍었지만 지금은 여기 위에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위에 포케이 육십으로 설정을 해서 사진 촬영을 해주시는 게 가장 비디오는 좋습니다. 그래 영상 끊김도 없고 화질도 되게 좋아요. 안 떨어지고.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갤럭시나 다른 핸드폰들 같은 경우에는 유에이치디 육십 또는 에프에이치디 육십으로 촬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세팅이 끝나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촬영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진행시켜.
네, 지금 간접 조명이 이렇게 지금 저희가 옆에 쪽을 보고 있죠. 피사체에 다르게. 피사체 정면으로 쏴주게 되면은 그림자가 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약간 옆쪽으로 쏴주고 있습니다. 또는 천장 쪽으로. 이렇게 보통 위치에서 보통 촬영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뒤에 보면은 저희 메인 조명에서는 어떻게 찍고 있죠? 하늘 위에 천장에다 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정면으로 쏘게 되면 너무 밝기도 하고 그림자가 생기거나, 제가 어쨌든 여기서 찍으면은 제 뒤에서 비춰주면은 제 그림자도 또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천장의 빛을 한 번 더 바운스해서 이쪽으로 갈 수 있게끔 해서 그림자가 안 생기게끔 저희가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조명 위치는 이렇게 저희가 설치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사진을 저희가 찍어볼 건데 저희는 좀 공식이 있어요. 근데 그 전에 좀 몇 가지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점은 사진 찍는 저희가 카메라에서 보이는 고객님의 두피 또는 눈썹, 얼굴 이런 밝기랑 실제 내가 육안으로 보고 있는 고객님의 밝기가 비슷해야 돼요.
그래서 딱 봤을 때 카메라가 더 밝으면 안 되고 더 어두워도 안 돼요. 항상 최대한 똑같이 내가 육안으로 보이는 것처럼 촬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손님들한테도 더 실제로 실제 모습을 보여주기가 좋아요. 예를 들어 요즘에 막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시술 전에 일부러 밝게 찍고 시술 후를 되게 어둡게 찍는 경우, 그거는 손님들도 요즘에 다 알아요. 만약에 여기가 좀 밝다 카메라가, 그러면은 여기를 터치해 주신 다음에 초점을 잡고 약간 어둡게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밝기가. 아이폰 같은 경우는 터치해서 위아래로 움직여 주시면 되고, 갤럭시 같은 경우는 터치한 다음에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 돼요. 그래서 밝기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찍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해야 될 게 더 있는데, 거리를 어떻게 찍는 게 좋을까요? 여기서 촬영할 때는 보통 고객님이 있을 때 어깨 선까지, 보통 이제 제가 이렇게 있으면은 한 어깨 선까지 여기 보일 정도만 촬영을 해주시면 돼요. 평상시 찍는 거리를. 그래서 보통 이 정도 거리에서 많이 찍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마네킹이라 어깨가 없지만 보통 어깨가 좀 있다고 치면 한 이 정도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사진 촬영 공식은 저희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첫 번째로 피사체의 눈높이에 맞춰서 처음에 사진 촬영을 할 거예요. 정면에서. 대신 여기 공간의 여백은 항상 똑같이 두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여백이 쏠려 있거나 이러면 안 되겠죠? 항상 가운데에다 두고 찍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정면에서 여기서 한번 찍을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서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 더 찍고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한 번, 또 한 번 더 올라가서 위에서 한 번. 그래서 여기서 원을 반 원을 그리면서 한 컷, 두 컷, 세 컷, 네 컷 이렇게 찍어 둘 겁니다. 그 다음에는 뭘 하냐면은 가까이 가서 이제 혹시 나중에 가까이 있는 사진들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가까이 가서 촬영을 좀 해둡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가르마를 한쪽으로 가운데로 타시는 분들도 있지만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럴 때는 저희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고객님을 두고 이렇게 촬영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찍어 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영상을 찍습니다. 영상을 찍을 때는 흔들림이 좀 워낙 많아요. 근데 요즘 핸드폰이 좋아져서 흔들림 보정이 돼요. 근데 제 거 같은 경우는 안 되다 보니까 저는 어떻게 하냐면 팔꿈치를 최대한 붙여서 제가 삼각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 몸이, 팔이. 그래서 고정으로 두고 이 상태에서 팔은 최대한 안 움직이면서 이렇게 숨도 좀 거의 잘 안 쉬어요. 팔은 잘 안 움직이고 몸을 최대한 움직이면서 이런 식으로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영상 찍었을 때도 지금 보면은 흔들림 없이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찍히게 되죠. 음. 그리고 찍을 때는 항상 좌우 여백은 최대한 비슷하게 찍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끝났으면은 저희는 총 공식이 세 파트가 있는데 한 파트가 끝났어요. 두 번째 파트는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사진 촬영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카메라에서 보이는 모습이 되게 중요하고요. 여기 뒤에 그림자가 생기는지 안 생긴지도 한 번씩 중간에 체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다 촬영이 끝나고 저희가 이렇게 찍게 되면은 한 사람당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몇백 장씩 사진이나 영상이 나와요. 그렇게까지 왜 찍냐? 보통 사진을 찍는 사람들, 포토그래퍼들도 어떻게 찍냐면은 사진을 매번 찍을 때마다 다 잘 찍히는 게 아니에요. 수십 장, 수백 장, 수천 컷을 찍은 다음에 그 중에서 몇 장씩 건지는 거거든요. 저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비슷한 각도에서 비슷한 사진이 계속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사람으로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여러 개도 만들 수 있어요. 다른 사람처럼 꼭. 그래서 다른 각도로 다양하게 이렇게 한 사람으로 포트폴리오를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했을 때 순서가 좀 어렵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걸 처음에 만들어 놓고 여기 뒤에 사진 찍는 벽 뒤에다가 붙여놨어요, 종이를. 그래서 순서대로 적어놨습니다, 사진 찍는 방법을. 그래서 공식처럼 순서대로 이렇게 다 찍다 보면은 before after도 다 비슷한 각도에서 많이 찍히겠죠, 사진들이. 그럼 사용할 수 있는 사진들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아마 지금 원장님들이 처음 하시는 원장님 특히 이런 걸 많이 경험하실 거예요. 손님을 before after를 다 찍었는데 나중에 봤더니 쓸 수 없는 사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쓸 수 있는 사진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처음에 오픈하신 원장님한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찍어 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촬영하는 저희 방법에 대해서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일 층으로 내려가서 편집 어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자세히 사용법은 아니지만 어떤 어플을 저희가 편집을 싸, 사용하고 있는지 그거를 꿀팁을 저희가 좀 이따 공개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진 촬영도 이제 다 해봤잖아요. 그래서 사진 촬영 방법도 있지만 저희가 사진 편집할 때 쓰는 어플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하나하나 쓰는 방법을 다 알려드리긴 사실 힘들지만 나중에 컨텐츠로 저희가 할 수 있으면은 나중에 그것도 사용 방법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편집 어플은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한 번씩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프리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올리기 전에 미리 여기다 한번 올려보고 피드가 어떻게 보여지는지 확인할 수 있는 어플이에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쓰고 있고요. 픽스아트는 이거는 똑같이 그냥 뭐 사진이나 동영상 편집이 다 되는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종합적인 거예요. 캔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사진, 동영상 다 편집되지만 이쪽에서는 템플릿 같은 거를 활용하기가 좋아요. 만들어져 있는 템플릿을 수정해서 쓰는 거. 그리고 블로는 저희가 영상 편집할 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캡컷. 캡컷은 아마 뭐 요즘에 유튜브는 많이 올라와서 아실 거예요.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쓰시고 그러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상 편집에 쓰고 있어요. 근데 대신 효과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 가지 효과가. 그래서 전문가들이 특히 많이 쓰는 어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뷰티캠, 이거는 저희가 얼굴 보정할 때 씁니다. 뷰티 플러스는 가끔 편집 보정하거나 또는 모자이크 처리할 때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거의 안 쓰긴 해요. 근데 모자이크 처리할 때 보통 많이 쓰고요. 그리고 그리드 포스트는 저희가 사진을 하나짜리 사진을 크게 인스타그램 피드를 뭐 여섯 개, 아홉 개 이렇게 한 사진을 여러 개 이렇게 해가지고 합쳐서 만들 때 쓰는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핀터레스트는 여기 안에 마찬가지로 템플릿 같은 자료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떼서 활용하거나 또는 인스타그램 피드 같은 거 구성을 한번 보면서 저희가 좀 전체적으로 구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편집 관련된 내용, 이제 어플들도 저희가 알려드렸고, 이제 오늘 알려드린 촬영 방법과 편집 저희 어플 다 다운로드 받아놓으시고 이제 한번 직접 현장에서 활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 촬영이나 편집에 대해서 하고 나서 조금, 어, 영상에서도 좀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에서 한번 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답변을 다 한 번씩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이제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오늘도 잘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안녕!